아인슈타인이 저지른 치명적인 실수 top5. 우리에게 역사상 가장 위대한 물리학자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는 알버트 아인슈타인. 다들 한 번쯤은 그의 업적에 대해 들어봤을 법한데요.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과학자 중 한 명으로 그의 연구는 현대 물리학의 기초를 세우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완벽한 천재적인 과학자도 실수를 저질러 몰락의 길을 걸었다면 믿어지시나요? 오늘 알아볼 것은 아인슈타인이 저지른 5가지 치명적인 실수들입니다. 1. 우주의 정적 상태 가설. 아인슈타인은 우주가 정적이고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여 자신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우주 상수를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에드윈 허블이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증거를 발견하면서 아인슈타인은 자신의 우주 상수를 가장 큰 실수라고 인정했습니다. 2. 양자 얽힘에 대한 회의. 아인슈타인은 양자 역학의 비결정론적 성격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는 양자 얽힘을 유령 같은 원격 작용이라고 불렀지만 이후 실험을 통해 양자 얽힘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3. 레이저의 가능성 간과. 아인슈타인은 레이저의 원리가 되는 자극방출 개념을 처음 제안했으나 이를 실제로 구현하거나 발전시키는 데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이후 다른 과학자들이 이를 바탕으로 레이저를 개발하였고 이는 현대과학과 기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4. 통일장 이론의 실패. 아인슈타인은 만년 동안 전자기력과 중력을 통합하는 통일장 이론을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이후의 과학적 발견과 양립할 수 없었고 현대 물리학은 다른 방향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5. 히틀러에 대한 경고 무시. 아인슈타인은 1930년대에 히틀러의 집권과 유대인에 대한 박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나치 독일을 떠나야 했고 그의 동료와 가족들 중 많은 이들이 큰 피해를 입게 되었죠. 후에 그는 히틀러의 위협을 심각하게 경고하지 않은 것을 후회했습니다. 이러한 실수들은 아인슈타인이 천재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그의 오류들은 과학적 탐구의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부분임을 시사하며 이를 통해 과학은 점진적으로 진보해 나가게 됩니다.